안녕하세요, 에스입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지금 현재의 집, 렌트하는 집에 집주인과 함께 또 몇몇 세입자가 살아요. 음, 아줌마가 가보니까 방을 조금 이렇게 더 개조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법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데 주인 아줌마랑 제 방이 제일 가까워요. 그리고 방 한 칸, 제 옆에 있는 칸은 언니에게 줬고 식구니까 그냥 그저 살게 하고 있고, 그 언니는 또 집이 있어요. 집이 있어서 그 집을 세를 내놓고 주인은 따로 이렇게 사는 거죠. 베트남 사람들 치고는 제법 이게 경제적으로 좀 여유 있는 사람들이죠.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잖아요. 매달 세입자를 통해서. 뒤쪽으로 가면 또 방이 또 있는데 방 하나는 비어 있고 한 군데는 멕시코 사람 어, 커플, 이렇게 부부도 아니고 그냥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동거하는 사람도 있고, 여자 쪽에 십 대 여자아이 남자아이 같이 네 명이 살고 있고, 또 건너편 방에 최근에 들어온 자매가 둘이 있어요. 어, 백인 여자 두 명이 살고 있는데 그들이 팬데믹 상황 때문에 어, 일자리가 없이 지금 쉬는 것 같아요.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는 가운데 있는 것 같은데 어, 처음 들어올 때 좀 안 좋게 들어왔어요. 이런 렌트 상황에서는 모든 걸 나눠 써야 되잖아요. 같이 부엌도 같이 써야 되고 화장실도 같이 써야 되고, 그럼 공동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참 조심해야 되고 매너를 지켜야 되잖아요. 서로 예의를 지켜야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. 뭐든. 어떤 경우에는 사람들이 되게 깐깐한 사람들은 자기 방식대로 살려는 사람도 있거든요. 그래서 다른 사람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. 또 같은 룸메이트한테 잔소리 듣는 거예요. 되도록이면 안 부딪히려고 제 방식을 제가 주장 안 하고 그냥 있는 대로 제가 맞춰가려고 하고 있는데, 또 불구하고 <laughs> 얼마 전에 같이 있던 룸메이트가 떠나면서 얘들이 들어온 거예요. 들어오면서 나이는 잘 몰라요. 보니까 삼십 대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, 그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화장실, 욕실, 샤워실 있잖아요. 그게 어 제가 기본적인 거 샴푸, 린스 그런 걸 올려놨어요. 창문 같은 데를 딱 올려놓는 약간 공간이 있잖아요. 원래 그래 해왔고 그 제 거 올려져 있는 상태고, 그럼 자기들도 자기 거 올리면 되는데 제 물건이 어느 날 샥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게 무슨 일인가 샤워를 하려 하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. 그래서 제가 막 주인한테 물어보니까 주인 아줌마가 어 이제 새로운 애가 치운 것 같아 그런 거예요. 그러면은 치우고 싶으면 저한테 물어보고 치워야 되잖아요. 이거 버려야 되냐. 남의 물건 함부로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. 자기 집도 아닌데 또 주인도 아닌데 <laughs> 주인이 그렇게 하는 것도 참 꼴불견이지만, 주인 아줌마가 나가면은 버켓에 바구니 같은 데 들어있을 거다 봐라. 그 쓰레기라고 버렸다는 거야. 가보니까 진짜 제게 버려져 있는 거예요. 비누 곽이랑 챙겨 들어오면서 굉장히 불쾌했어요. 정말. 이게 뭐 아무리 싸구려 같이 보인다 할지라도 남의 물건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. 어, 그걸 가지고 들어왔는데 그 다음 날인가 또 없어진 거예요? 또, 또 그걸 버린 거예요? 다른 건 그렇다 치는데 목욕할 때, 목욕할 때 이게 뭐죠? 이렇게 거품 내는 거, 스폰지, 뭐 한국 사람들은 타월을, 이태리 타월 같은 거 많이 쓰지만 여기서는 주로 스폰지를 쓰니까, 그러니까 이 스폰지 예쁘게 막 알록달록하게 나온 게 있거든요. 제법 예쁜 거 있어요. 보라색에. 그래서 지저분한 거 자기는 견딜 수 없다. 그래서 치웠다는 거예요. 아니 <laughs> 정말. 그래서 제가 이게 뭔 소린가. 자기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남의 걸 함부로 치워버린다? 그래서 제가 이거 스폰지 본 적 있느냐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자기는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때까지 그 사람들이 오기 전에 같이 살던 사람들, 제가 쓰는 화장실 같이 쓰는 사람은 집주인 아줌마 언니 바리빵, 근데 그, 그분은 굉장히 성격이 좋아요. 그분은 문제 삼지 않아요. <laughs> 근데 뭐 집주인하고 성격이 너무 달라요. 너무 온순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전혀 그랬을 리가 없고, 그리고 뒷방에 있는 그 네 명 식구 히스패닉 사람들 그 자녀들이 가끔씩 오거든요. 화장실. 그 집은 그 방에 화장실이 달려 있어요. 줄을 쓴다 그러면 우리 화장실에 와서 쓰거든요. 가끔. 그 사람들은 근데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일이 없었어요. 근데 이 사람들이 새로 오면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난 거잖아요. 제가 볼 때는 물증은 없어. 그 심증밖에 없어. 잡아떼면은 뭐라고 할 수 없잖아요. 잘못된 마인드 가진 사람들은, 남을 무시한 사람들은 거짓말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, 거짓말 진짜 잘하기 때문에 네가 그렇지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참 속 터지는 거예요. 그냥 뭐 본 적 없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잡아떼는 거예요. 그래서 막 그거 가지고 막 싸울 수 없잖아요. 스폰지 가지고. 살다 보면은 이렇게 배짱 튕기는 사람들이 나오고, 자기가 뒤에서는 해놓고는 앞에서는 안 했다고 그러고, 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 이런 마인드로 막 이렇게 사람을 막 제압하는 사람 있잖아요. 도둑이 제발 저린다 이런 속담도 있듯이 자기가 잘못한 사람이 더 있잖아요. 막 그 예민하게 막 반응하는 경우 있잖아요. 그렇게 막 과장을 통해서 자기의 잘못을 가리려는 사람들, 숨기려는 사람들, 상대편을 제압해가지고 기를 죽여버리는 거, 그런 마인드 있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.
자, Jack in the Box에 왔습니다. 시간이 별로 없고 돈을 좀 아끼고 싶을 때 찾는 게 패스트푸드잖아요. 즉석 음식, 주로 햄버거 가게, 미국의 패스트푸드, 맥도날드 그 계열의 가게는 안 가요. 안 간 지 좀 오래됐어요. 가보니까 우리에게는 미국 음식은 패스트푸드잖아요. 그걸 알려줬잖아요, 대부분. 근데 이게 굉장히 알고 보면 너무나 몸에 안 좋은 거고, 알고 보면은 가치가 떨어지는 음식이어서, 그러니까 급하고 현대인은 바쁘기 때문에 <laughs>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기다릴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빨리 그 문화에 맞게끔 만들어진, 짜 맞춰진 게 즉석 음식이잖아요. 그 즉석 음식 패스트푸드 다 끊었는데 유일하게 Jack in the Box는 어쩌다가 한 번씩 갑니다. <laughs> 여기도 잘 안 가는데 어쩌다가 한 번씩. 왜냐, 그냥 싸기 때문에. 돈 좀 아끼려면. 이거 좀 끊어질 것 같은데? 지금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. 저는 전화기에. 어, 갈수록 여기 주, 주는 뭐지? 햄버거 가격이 낮아지고, 그 다음에 드링크류, 탄산음료 가격이 굉장히 낮아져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쉽게 사 먹을 수 있죠. 싸니까. 근데 이런 것들이 몸에 안 좋다는 거지. 그리고 중독성이 있다는 거지. 이런 데 익숙해져 버리면 마치 커피에 사람들이 익숙해져가지고 어, 끊기 힘든 것처럼. <clears throat> 어, 내가 뭐 하고 있나 지금. 돈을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데. 카드를 써야 돼. 얍. 아, 여기서 시간 다 보낸다. 어, 끊어놓지 않은데. <coughs>